자, 우리는 오늘 몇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함께 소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주제는 일 학년의 생활 모습 알아볼까요? 입니다. 눈맞춤은 굉장히 중요하죠. 어머님들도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눈맞춤을 꼭 실천해 주세요. 그럼 이번에는 쉼없이 뛰는 아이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또 어떤 특징과 연결 지을 수 있을까요?
네. 쉼없이 뛰는 아이들은 아무래도 활동적이고 어, 일 학년 국어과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문장부호를 정확히 알면 글을 소리내어 읽는데도 도움이 되고 글의 의미도 분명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 단원에서는 십을 이용한 세수의 덧셈과 뺄셈을 배우게 됩니다.
세 개나 두 개 칸이 더했을 때 십이 되는 걸 찾는 게임이에요. 제가 모래시계 일 분짜리를 가져왔거든요.
찾으세요. 팔과 이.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자기 땅이 되는 거군요. 이렇게 찾으면.
네네. 그런데 세 개의 수를 찾는 게 더 유리하겠죠. 땅이 넓어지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온라인 생활을 어떻게 하면 조금 슬기롭게 네, 보낼 수 있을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네. 네. 네, 장원희 선생님.
아직도 소근육이 충분히 발달하지 않은 나이이기 때문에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한데 지금은 아이들이 충분히 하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 아이들이 소근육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종이접기, 만들기 등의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셔야 합니다.
예.
네, 그 책을 혼자 읽지 않고 꼭 엄마랑 같이 읽으려고 해요.
아직.
아이들이 읽기보다 듣는 걸 더 좋아한다 그러면 일단은 많이 읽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아이가 소리내서 읽을 수 있도록 쉬운 책부터 네, 소리내서 읽는 연습들을 조금 하시면서 아이가 스스로 읽을 수 있는 시기를 주시면, 그러니까 시간을 주시면 좋고요.
음. 네.
그러면 먼저 우리 이 학년 친구들이 배우고 있는 교육과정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세 개의 교과를 하나의 통합 교과로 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개의 교과서를 배우고
이 단원에서는 일이 일어난 차례를 배우면서 인물의 모습, 행동, 마음을 상상하며 그림책, 시나 노래 이야기를 감상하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빙고놀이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화면에서 보시듯이 빙고판에 고로 시작하는 단어를 써서 한다든지,
원소희 선생님 이어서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 수학과 교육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네 자릿수, 세 자릿수 조금 힘겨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을 위해서 아주 좋은 교구입니다. 이렇게 네 자리 숫자 개념을 익히거나 또는 세 자릿수 개념을 익힐 때 사용을 하시면
우리 친구들의 발달 단계와 특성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 잠깐 이야기.
그리고 아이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회화가 왕성하게 일어나는 시기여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활동하는 것을 즐기기 시작합니다.
온라인 학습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 화면 보면 실제로 수업하는 것처럼 복장을 단정히 하고 바른 자세로 앉아 수업을 듣는 것이 필요하답니다. 그리고 수업 들은 내용 중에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다시 보기를 이용해 복습해 주세요.
지금은 독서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게 더 중요한 시기거든요. 내용을 잘 한 번에 쓰기보다는 매일매일 꾸준히 쓰는 습관을 들이는 게 글쓰기.
했던 것처럼 일, 이 학년군, 삼, 사 학년군, 오, 육 학년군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 학년 친구들이 일, 이 학년 때 배운 내용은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네 자릿수의 개념을 자꾸 넘어가야 된답니다.
먼저 삼 학년 학생들의 발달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혜민 선생님, 삼 학년 발달 특성을 사회성과 지적 호기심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학부모님들께서도 이해가 잘 되실 듯 합니다.
네. 가장 특징적인 것은 구체어가 급격하게 발달한다는 것입니다. 일, 이 학년 때 아이들과 대화를 하시는 거랑 이 삼 학년 아이들과 대화를 하시는 게 아마 전혀 다르실 거예요. 이 애기처럼 말하는 게 거의 사라지게 되거든요.
다음은 핵심 주제 두 번째로 삼 학년 교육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학년 과학에서는 좀 다소 어려운 개념을 재미있는 실험으로 기초 개념을 형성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주진웅 선생님께서 원격 수업과 가정에서 유의할 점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이런 원격 수업을 참여할 때는 항상 규칙적인 시간과 규칙적인 장소에서 우리 자녀들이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습관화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정 시간 제한을 두고 우리 삼 학년 학생들이 절제하며 사용할 수 있도록 습관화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제로 영재교육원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주진웅
우리가 영재성에 대해서는 렌줄리의 영재성 정의를 갖다가 많이 따르는데요. 세 고리 정의라고 합니다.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세 개의 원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아, 글쓰기 힘들어하는 초등학교 삼 학년 남자아이를 위한 노트 정리법 이렇게 궁금해 하셨는데요. 수업 시간에 한 줄 요약 같은 것도 많이 했었는데요. 한 줄로 오늘 공부한 거에 진짜 중요한 거 뭐야? 음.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제 짧게 얘기하는 건데 짧으니까 짧아도 되니까 짧으면 이제 우리 잘 좀 해보자 <laughs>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그런데 사실 사 학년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사 학년은 몸과 마음의 변화가 시작되고 학교 생활의 변화도 앞두고 있는 시기인데요. 아, 저희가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 보았는데요.
네.
사춘기, 사이버 폭력, 그리고 교우관계입니다.
저 말을 왜 하는 걸까? 저런 표현, 행동으로 아이가 어떤 욕구를 만족시키려고 하는 걸까? 이러한 점을 부모님
학생들은 그저 재미로 또는 친구들이 하기 때문에 분위기에 휩쓸려서 이런 행위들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런 행위들이
과연 사 학년은 학교에서 무엇을 공부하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건데요. 먼저 자, 사 학년 교육과정 구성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교육과정은 크게 교과교육과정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도의 기본 요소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를 실제 생활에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바로 우리 자녀가 수학을 어려워한다면 과연 어느 부분에서부터 채워지지 않았는지 이 계열을 통해서 살펴보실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온라인 학습과 관련된 질문을 아주 많이 주셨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학습과 생활로 주제를 나누어서 온라인 학습을 맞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어, 주간학습 안내를 활용해 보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음.
어, 주간학습 안내에는 이제 그 주에 배울 교과와 학습 내용, 교과서 쪽수, 준비물 등이 적혀 있는데요. 이런 주간학습 안내를 잘 활용하시면
음. 소통의 중요성이 크다는 것을 느끼실 텐데요. 네, 학부모님들의 일관된 태도로 상황과 감정을 잘 구분하시어 자녀와 의사소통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 학년 학생들의 발달 특성과 생활 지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 학년 학생들의 모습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부모와 가족에 집중되었던 아이의 애착은 친구에게로 이동되고 단짝 친구의 개념에 집착하기도 합니다. 먼저 아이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나서 아이가 느끼는 것을 반영해 주세요.
그래서 오 학년 때 꼭 알아야 하는 학습 내용과 더불어서 교과별로 학습 지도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네. 특히 오 학년에서는 글쓰기의 과정을 이해하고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하여 글을 쓰면서 자료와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보면 오 학년은 설명하는 글쓰기를 중점적으로 배우고 육 학년에서는 추론하는 글쓰기를 배우게 됩니다. 설명하는 글을 쓰기 위해서는 우선 설명하고자 하는 대상을 조사하고 조사한 내용을 요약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사전 질문으로 자, 이런 질문도 들어왔어요.
음, 네.
공부 습관을 어떻게 형성하면 좋을지 공부 습관에 관련된 고민인데요.
그러니까 긴 계획보다 짧은 계획으로 성공의 기쁨을 맛보도록 도와주세요. 먼저 목표를 정한 활동을 시간별로 정리하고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포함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온라인 학습을 가정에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제가 피피티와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관련 콘텐츠만 보고 활동을 하지 않는다면 온전한 학습을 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학생에게 과제까지 수행을 해야 마침내 온전한 수업을 한 것임을 반드시 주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일정 시간 제한을 두고 규칙을 정하여 절제하며 사용하도록 하는 습관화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 육 학년 아이들이 보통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지 않아도 제가 물어보실 것 같아 준비를 했어요.
<laughs> 네.
어, 잠깐.
감정은 꼭 받아주시되 잘못된 행동은 네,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단호한 것은 무엇이냐? 어떤 행동에 대해서 일관성을 갖는 거예요. 원칙을 갖고 아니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네, 뭐죠?
어떤
온라인 수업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교과별 공략법.
아, 어, 그럼 지금 빨리 준비해 주세요.
어, 네.
네.
교과서만큼 핵심 개념을 잘 설명하고 있는 책은 없습니다. 온라인 강의는 학생을 수동적으로 만들기 쉽습니다. 아이가 천천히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어, 유튜브 그리고 스마트폰 게임으로부터 아이를 지키는 방법, 어, 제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차피 일방적으로 정하시고 통보하면 아이가 잘 지키지 않아요. 이것은 저학년 때만 가능한 일일 수 있어요. 네, 고학년이 되면 아이는 함께 정한 것을 잘 따르려고 합니다. 어, 이때 주의하실 것이 또 하나 있는데요. 어, 규칙을 정할 때는 구체적으로 정하시는 것이 좋아요. 시간, 장소, 횟수가 명확하게 드러나야 한다는 거죠.
어, 가정에서 챙겨주면 좋을 꿀팁 다섯 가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섯 가지나요?
노트에 정리하려면 학생 스스로 중요한 부분을 캐치할 수 있어야겠죠. 그러한 필요성을 느끼게 되면 해결 방법을 찾기 마련이잖아요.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매일매일 온라인 학습을 배움 공책 한쪽으로 정리하는 습관입니다. 네, 사전 질문 중에 이거 있었네요.
네.
독서 교육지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도서관이나 서점을 같이 가시는 거예요. 거기서 자기가 읽고 싶은 책을 선택하게 하는 게 제가 보니까 제일 좋더라고요.
네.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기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관심을 갖더라고요.
그렇죠.